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문화를 사랑하는 다사랑티비의 김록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남아메리카 볼리비아를 소개하겠습니다. 마침 볼리비아에서 오신 바다 건너 우리 며느리 모니카 선생님 오셨습니다. Buenas tardes.
Buenas tardes.
아, 이것이 맞습니까? <laughs> 뭐 인사말, 이것이 오후 인사말로 들었는데 buenas tardes.
Eh, buenas tardes. Eh, 오후 인사, buenas tardes. 아침 인사, buenos días. Eh, 밤 인사, buenas noches.
아, 아침 인사는 buenos días.
인사. 네.
Buenos días. 밤 인사는 buenas noches.
네.
아, 네. 그러면 지금 오후니까 buenas tardes.
Buenas tardes.
아, buenas tardes. <laughs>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네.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잖아요.
남아메리카. 예.
그럼 위치가 요 뒤에 지도가 있는데 보면은 볼리비아가 남아메리카의 페루와 페루 아래, 브라질 아래, 칠레가 있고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네.
어, 국경이 페루, 브라질, 칠레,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네.
아, 네.
예.
볼리비아도 굉장히 큰데요.
네네. 근데 볼리비아는 남아메리카 심장이라고 해요.
남아메리카의 심장의 손인 모니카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모니카 선생님, 어, 저희들은 잘 모르거든요. 어, 볼리비아를.
네네.
어, 볼리비아가 어떤 나라입니까? 네.
아름다운 나라. 네.
아름다운 나라.
아름다운 나라.
네.
예, 그리고 거기 여행 가면은 거기 뭐 예, 소금 사막, 소금 사막, 예, 소금 사막 있어요.
소금 사막. 네.
그리고 예, 대부분 여기 한국 예, 사람들이 거기 볼리비아 가면 예, 소금 사막 꼭 예, 가서 예, 예, 여행 가는 거예요.
어,
예, 왜냐면 소금 사막은 예, 아주 아름다운 풍경.
아, 아름다운 풍경.
네네.
네.
그리고 거기 예, 어, 음, 추억 예, 같아요.
추억.
예, 어디 어디 하늘 어디 있는지 땅 어디 있는지 구별할 수가 없어요.
어,
너무 아름다워요.
어, 아, 땅이 어디 있는지, 하늘이 없는 어디 있는지를.
예, 네. 하늘나라 같아요. 예, 한마디로요.
하늘나라.
예.
제가 듣기로는 볼리비아가 뭐 해발 뭐 사천 미터 이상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사십니다. 예. 네네네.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해발 고도가.
높아요. 예, 예. 네.
어, 근데 숨을 쉴 수 있어요?
아, 제가 볼리비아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숨을 쉴 수 있는데요.
아,
예, 여행자들이 어려워요. 예.
아, 그러죠.
네네.
어, 우리가 보면은 뭐, 우리가 높은 산 올라가면은 숨 쉬기 힘들잖아요.
네네. 네.
근데 사천 미터면은 우리나라의 한라산이 천구백오십이 미터거든요.
음, 네.
한라산보다 두 배네요.
두 배요. 예.
어, 근데 사는 데는 아무 이상 없어요. 숨 쉬는 데는.
네.
아, 예, 예, 여기 예, 예를 들면 여기 한국 사람 볼리비아 가면 에, 고산지대 있기 때문에 라파스 엘 알토.
네.
그래서 거기에서 도착하면 어떤 에, 어떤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뭐 병원까지 실려가요.
어, 네. 아, 병원까지 한다.
네네네.
아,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가 어, 멀리 아름다운 나라 볼리비아를 가기 위해서는 뭐 가기 위해서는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됩니까?
네, 준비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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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예, 건강 상태 잘 알아요.
운동 운동을 많이 해야 되나요? 건강 상태.
예, 예. 네, 네.
어, 제가 오늘 거기 카메라 촬영 감독님 오셨는데 볼리비아에서 오신 분을 오늘 촬영한다 했더니 갔다 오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지금 우리 촬영하시는 감독님,
어, 좋아요. <laughs> 네, 좋아요.
네.
볼리비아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우유니 사막 갔다 왔어요.
우유니 사막이요? 어, 저도 이야기는 많이 들었는데 어때요? 우유니 사막이?
하늘이 땅이고 땅이 하늘이고 위아래가 구분이 안 가고 천국 같이.
네. 네. 천국.
예. 그래서 거기서 여러 가지 포즈를 잡으면서 많이 사진을 찍어 가요, 관광객들이.
아, 아. 그럼 여기서 우리나라에서 가실 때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나요? 비행기로?
한 이틀 하고 반 하고 또 우유니 사막까지 가는데 산 타고 뭐 차 타고 또 가고, 근데도 이제 고생 끝에 그런 풍경을 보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그때.
오, 이틀. 네. 아, 아. 그럼 이틀 반을 가셨다네, 감독님.
네네네. 이렇게 걸려요.
아, 이- 아.
예.
그러면 그 먼 나라에서 어떻게 오신 거예요?
네.
우리 그 모니카 선생님은
아, 천구백구십사 년도 놀러 왔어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아,
네네. 그때 이젠, 예. 그때 이젠 제가 한국 사람 결혼했어요. 남편 한국, 한국 사람이에요.
그럼 어디서 남편을 아, 볼리비아에서 남편을
볼리비아에서 만났어요. 네네. 네. 이민 가서요. 남편 이민 가서 거기에서 알게 됐어요. 네, 볼리비아에서.
어, 볼리비아에서 아, 그러면 지금 남편은 한국에서 볼리비아로 이민 오셨네요?
네네. 예, 볼리비아 이민 갔어요. 네네.
아, 거기서 그때 결혼해서 한국으로 와서
네. 예, 제가 먼저 천구백구십사 년도 예, 여기 한국에 놀러 왔어요.
네,
예, 나중에 다시 볼리비아 들어가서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도 다시 살러 나왔어요.
놀러 와서
한국에.
아, 네. 그러면 굉장히 한국 오신 지가 꽤 되셨네요.
예, 지금 육십, 아니, 아니요. 예, <laughs> 뭐 이십육 년 됐어요.
이십육 년.
네네네.
아, 제가 구십사 년 하니까 제가 노동부에서 근무할 때가 구십 년부터 고등 근무를 시작했는데 그때 제가 삼십 대였거든요.
아, 네. 음.
초였거든요.
아,
그때 오셔가지고, 어, 한국을 이제 아셨네요.
네네. 그때 이제 여기 살고 왔는데요.
어,
근데 고생 많이 했어요.
한국에 와서,
<laughs> 네, 맨날 울었어요.
와, 왜 울었어요, 맨날? 물론 이해는 되지만은,
왜냐면 제가, 에, 제가 여기 막, 음, 에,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나라 그리웠어요.
음. 아,
에, 맨날 울었어요. 그래서 에, 다시 어, 여기 육 개월 살다가 볼리비아 다시 갔어요. 예.
아, 너무 막 보-, 가고 싶어서
네네. 예, 예. 향수병 걸렸어요.
향수병 해발고도 사천 미터인데 그 높은 걸 다시 또 올라가려고.
네. 네. 네네. 제가 여기 밤에 자면서 이렇게 여기 눈 보면서 거기 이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이제 언제 내 나라 다시 갈까? 너무 멀었어요.
아,
예, 왜냐면 여기 볼리비아에서, 볼리비아에서 한국에까지 나오려면요. 시간 얘기하면요. 그 서른여덟 시간 정도.
서른여덟 시간 비행기로,
예, 예. 아니요, 아니요. 네, 뭐 이렇게 뭐 미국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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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한 트랜짓 타고 막 등등 해서.
네네. 이렇게 음,
아, 그 이앞전에 모셨던 카자흐스탄에 오신 디나라 그 선생님은 일곱 시간이 온다, 그것도 멀다, 멀다 그랬는데 서른여덟 시간, 아, 정말 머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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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음, 네, 너무 멀어요.
쉽게 갈 수 없는 나라이네요.
아, 네, 네, 네.
어, 그럼 그 먼 나라에 오셔가지고, 어, 다시 가고 싶어서 매일 밤 울고 매일 울고 사랑하는 남편이 있어도 울어요.
네. 네. 매일 울었어요. 예. 아, <laughs> 예, 남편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힘이 생겼어요.
<laughs>
예.
어, 지금 이제 아들, 아들, 아드님 두 분.
근데 아들 두 명이 있어요. 예, 그까지 예. 두 명 있어요.
그러면 지금 꽤 이제 뭐 성장했겠네요, 아드님이.
네네네. 다 이제 어른 됐어요.
어, 얼뜻 듣기에 뭐 우리 아드님도 뭐 이렇게 프로듀서라고 이렇게 하고 계신다고.
네네. 우리 둘째 아들 프로듀서예요.
아, 둘째 아드님이 프로듀서.
네네. 음악 너무 좋아서.
아, 네.
예. 그래서 예.
이제 다 성장했네요, 자녀분들이.
네네. 네네.
몇 명이에요?
두 명이에요.
두 명. 그러면 두- 아들만 둘이에요?
네, 아들 두 명.
그러면 큰 아들은 몇 살이고요?
지금 예, 스물아홉?
스물아홉. 큰 아드님은, 그 둘째 아드님은 이제
예. 네네. 예, 스물일곱?
일곱.
스물일곱.
아, 참, 이거 말하니까, 어, 세 살 차이.
세 살, 세 살, 세 살 차이 나요.
아, 세 살 차이.
예.
제가 이거 하나, 그, 우리나라 말이 어렵다는 것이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베트남 오신 분이 일, 이, 삼, 사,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있다고 그러나요?
네네.
이게 어렵나요?
저한테 안 어려웠어요.
아, 그러면은 그 우리 그 볼리비아에서는 숫자가 어떻게 한번 해보시게요?
그런데 아, uno, dos, tres, cuatro, cinco. 예.
아, 이게 스페인어죠.
Sí, 스페인.
아, 제가 일단 이제 우리 그 볼리비아 모니카 선생님을 이제 이 스튜디오에 모시기 전에 볼리비아를 쭉 좀 봤어요.
스페인. 네네.
그랬더니 한때 그 스페인의 스페인어가 점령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언어가 됐더라고요. 어, 그럼 잠깐 역사 좀 말할 수 있어요? 역사를 잠깐만.
예, 예.
어, 이렇게 원래는 그 남아메리카 원주민이 있었죠.
네,
스페인의 지배를 받아서 언어를 스페인어 쓰고 있고, 현재 그러면 학교에서는 다 스페인어가 공통어입니까?
네. 예, 스페인어. 네.
또, 또 원주민의 언어도 있을 거 있죠.
배워요. 예, 있어요. 거기 볼리비아에서 뭐 서른여덟 언어 있어요.
어, 서른여덟 개, 서른여덟 언어.
언어. 예, 근데 네, 아이마라, 게추아, 그리고 과라니 여러 가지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제가 아이마라도 모르고 그냥 스페인어만 해요.
음, 스페인어만. 아, 네.
예, 그리고 이제 학교 가서 이제 영어 가리키고 뭐 프랑스어 그리고 예, 독일어 그런 거.
영어 가르치고. 음, 약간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서 어, 볼리비아가 보고 싶어서 향수병에 걸려가지고 다시 갔다가 다시 왔죠.
예, 네네, 네, 네, 다시 와서요.
와가지고 이제 이제는 괜찮아요? 이제는?
예, 그, 제가 다시 볼리비아 가는데요. 또 이젠 아, 한국에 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 들었어요.
아, 그때는 어,
왜냐면 예, 왜냐면 제가 볼리비아에 있을 때 이젠 예, 아무래도 뭐 우리 아들 둘이 있어서 그래서 한국에 거기 가서 뭐 자기네들 가족 있고 그래서 예, 한국말도 배우면 좋겠다 생각했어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여기 다시 나오게 돼서 그런데 남편 그랬어요. 이제 맨날 거기 가서 울어서 <laughs> 뭐 따로 다시 한국에 가고 싶어 해.
어,
그래, 아, 여기만 살자 그랬는데 근데 제가 길어서요.
<laughs>
<laughs> 아니야, 다음에 이젠 안 울어요. 꼭 잘 살 거야.
아,
이젠 볼리비아 이렇게 해서 안 울게 예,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예, 다시 오게 됐어요.
다시는 안 울겠다. 다시 한국 가자. 그래가지고 한국 오셨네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자녀가 보통 스물아홉, 스물여섯 성장하기까지 한국에서 지금 잘 살고 계시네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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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은 행복하시죠?
아, 너무 행복하고 우리 가족 너무 어, 화목한 가정에서 살고 있어요.
어, 화목한. 지금 어디서 사시죠? 사시는 곳은?
제가 여기 서울에서 살아요.
서울에서.
예, 네.
아, 그러면은 이제 한국에서 살면서 그 볼리비아는 가끔 가시나요? 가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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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예, 이천, 예, 이천십칠 년 갔다 왔어요.
음,
예, 그 후에 이제 안 가서요.
이천이십칠 년. 어, 가기도 어렵겠네요.
코로나 때문에. 예, 예.
서른여덟 시간 걸리면은 아, 돈도 많이 들겠네요.
네. 네네, 그런 것도, 예. 네, 돈 많이 들어요. 예.
<laughs> 돈 많이 모아서 가야겠네요.
네네. 네. 네.